혹시 사랑광대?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쟁란광대죠, 쟁란광대.
네. 네, 일단 여러분 숨 좀 고르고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트윙 센세이션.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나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더 영빈입니다. 네, 저희의 라이브 콘서트 Imperfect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저희가 약 삼 년 만이죠. 저희가 이제 Universe가 마지막 저희 콘서트였는데 이렇게 또 삼 년 만에 또 여러분들을 뵙고 하니까 또 긴장도 되고 설레고 기대도 되는데 그런 마음을 담아서 우리 멤버 한 명씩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로운 씨부터? 네.
저는 인사드리기 전에 저 끝에 이재윤 여미어가 있, 네. 어디요? 저 끝에 이재윤 여미어가 지금 잘 보이더라고요.
아, 근데 이미 여며! 이미 여미지 않고 나왔는데.
네, 안녕하세요, 로운입니다.
어, 네, 저네요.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주호입니다. 네. 네.
이름 까먹, 까먹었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태양입니다. 달려봅시다! 네, 여러분 어, 식사는 하셨나요? 네, 우리 판타지의 명예소방관 김영균입니다. 아, 휘영입니다. 네.
어, 오늘 머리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그 명예소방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명예소방? 소방관. 아, 네, 안녕하세요. 막내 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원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판타지랑 같이 놀러 온 재윤입니다.
인성 씨도 한번.
네, 여러분, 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성입니다. <laughs> 옆에서 이제 오디오가 들어오니까 이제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아무튼 일단은 저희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쵸, 영빈 씨?
맞아요.
네, 맞아요. 혹시 우리 판타지 어제 첫 곡 말고 오늘 처음 공연 보는 거다 손.
오,
와.
와.
이게 그러면은 어제 어제 왔고 오늘 두 번째다 손 들어주세요.
아니 근데
야, 아, 진짜 또 온다.
맞네요. 야.
야, 이
그러면 솔직히, 솔직히 나는 여기서 거짓말했다.
아, 저는 확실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오늘 저는 오늘 확실하게 가겠, 뭐야, 확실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때요?
네네네, 뭐야?
자, 나는 사회를 모두 온다.
와.
홀코너?
이렇게 옆 사람들에게 조근조근 비법 좀 알려주시고 공유하세요, 여러분.
나는 나는 오늘 어 슬로건을 사왔다.
오. 아니, 아, 사오는 건가요?
나는 오늘 응원봉을 사왔다.
그럼 나 질문.
네.
SF9 콘서트 처음이다.
오!
진짜로? 아니, 진짜로요?
그럴 만두.
나는 오늘 카메라를 숨겨왔다. 아, 이거는 선뜻 들지 못해.
아, 근데 이거 들면, 아, 근데 영어 양심적으로 들면
그러면 이거는 편집하고 나는 오늘 핸드폰을 가져왔다. 아, 이거는 만든 사람들은 뭐죠?
그러면은 이거 하나 되나?
허신을
나는 오늘 나눔을 했다.
네?
당근?
어, 나눔도 근데 선뜻 손 못 드는 건가? 나는 twitter를 한다.
와! 뭐야? 아, 앞으로는 트위터로 소통을 많이 해야겠다.
유니버스도 하고 트위터, 트위터도 하는
그쵸. 네.
아,
다양하게 다양하게 참여를 많이 해주고 계시네요.
아, 이게 이게 뭐라고 질문 하나에 또 이렇게 또 재미를 볼 수 있는 에스에프나인과 판타지가 너무 귀엽네요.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그 점심에 콘서트 보러 오는 거 어때요?
약간 힘들죠.
좋아, 좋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해가 지기 전에 집에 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밥, 밥 먹고 왔다. 공복이다. 어, 어제 먹은 게 소화가 안 됐다. <laughs> 아, 그래서 저희도 이 시간대에 콘서트를 하는 게 처음이잖아요.
맞아요.
네.
해외에서는 뭐 가능했지만 국내에서 또 처음이죠.
아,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또 삼 년 만이라 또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멤버들도 지금 굉장히 어제 또 첫 공하고 지금 굉장히 up된 상태인데 일단 그 콘서트 앞서 저희 Imperfect라는 뜻을 우리 친절한 인성 씨가 또 설명을 해주신다고 해요.
네. 저희 저희 이번 콘서트 제목이 Imperfect인데 당신 없이는 불완전하다.
인성 씨,
Imperfect without you. 그래서 깊은 바다, 깊은 바다 어둠 속
가서
근데 그냥 인성 씨가 생각하는 imperfect가 뭐예요?
깊은 바다 어둠 속에서 시작을 해서 분위기 잡아야 하는데 up돼서 다운시키느라 고생했습니다.
와, 귀신 같아 지금.
판타지 함성이 환청처럼 들리는 것 같기도 하다 지금. 아, 근데 아무튼 저희가 Imperfect로 한 이유는 저희가 이제 지금 불완전한 상태인데 판타지 여러분들과 함께 함으로써 퍼펙트를 채울 수 있다는 그런 의미를 담은 콘서트입니다.
네.
그렇죠. Imperfect without you. W하고 슬래시 나인.
네, 저도 진짜 이 함성 소리 제가 직접 내보고 싶은데요.
아, 한번 네.
어떻게요?
아, 여러분 부러워요? 부러워.
아, 네, 여러분은 대신 큰 박수. 또 우리 그 clapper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Clapper로 한번.
아, 근데 발, 발은 부를 수 있지 않아요?
아, 아 발을 근데 앉아 계신 분들은 어떡하죠?
다 앉아, 앉아 계십니까?
아, 다 앉, 앉아 계시군요.
있나요?
저희 서 있는 거 저희밖에 없어요.
앉아있어도 발을 부를 수 있어요.
아, 저희만 서 있군요. 편하시겠네요.
네.
아, 언제? 네?
아니, 아니 이거를 보니까 점점 이제 처음에는 약간 어색해 하시더니 점점 자유롭게 활용하시더라고요. 그죠? 막 이렇게 두들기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오늘 저희가 어제는 yes면 한 번, no면 두 번을 했는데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냥 여러분 느낌대로 그냥 기분 땡길 때 쳐주시면은 감사합니다.
어.
네네, 느낌대로.
아, 이거랑 이 뭐죠?
네.
오늘 갖고 clapper? 그거랑 이제 응원봉을 착각해서 때리다가 이제 손 맞고 이러면 이제
Clapper.
그러니까 응원봉을 이렇게 치시면
아,
아야.
안 돼요.
근데 오늘
알겠죠?
네.
머리가 굉장히 인상적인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약간 오 대오를 한 이유가 좀 있나요?
아,
아, 그러니까 왜냐면 되게 정면으로 한번 봐주실래요?
정면이요.
아, 여기서 어, 네.
오.
그, 그러니까 되게 되게 예쁘다. 되게 예쁜데 넘기는 건 어때요?
아, 넘기는 거요?
네.
제가 알아서 해도 돼요?
아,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그죠.
또 이렇게 또 굉장히 오랜만에 또 어제 첫 번을 했지만 굉장히 오랜만에 저희가 판타지 분들이랑 만나는데 콘서트로 어 저희가 이 년 만에 어 올림픽홀에 입성을 했잖아요.
아, 이거 어제 아니.
<laughs> 혹시 그 어제랑 똑같은 컨트롤 브이씨 그거예요?
새로 오신 분들도 계세요. 그거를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인정? 그걸 인지를
<laughs>
인정?
하시고 그 저희가 이 년 만에 올림픽홀에 입성했는데 또 저희가 옛날에 보여드렸던 섀도우부터 시작해서 여러 곡들을 <laughs> 지금 섀도우 말고 섀도우부터 이렇게 여러분들께 들려드렸는데 판타지도 어땠어요?
쇄도야, 쇄도.
소리 질러 없어.
네, 이제 또 저희가 섀도우뿐만 아니라 어, 뒤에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셨던 거랑 이제 저희도 뭐 여러 개 준비를 해서 아직 무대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 낮이지만 저희 밤처럼 후끈하게 같이 즐겨주실
어, 약간 휘영 씨 머리가 홍합 같네요, 홍합.
아, 박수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즐겨 박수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생긴 홍합.
그 가셔야죠.
저는 갈게요.
네.
네.
다음 무대를 위해서.
다음 무대를 위해서. 아, 그죠.
네, 찬희 씨도.
저희가 또 이제 다음 무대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그러면 다른 멤버들도 자리 해볼까요?
네네.
저희가 그러면은 다음 곡을 일단은 들려드리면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피플라밍고와 함께하는 SF9 콘서트.